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숙향입니다. 저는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동작갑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자유한국당 예비후보 등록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지금의 정치 답답하시죠? 나라가 안팎으로 많이 어렵습니다. 그 어려움은 민생 현장에 있는 우리 국민이 가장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 현 정권의 독선과 오만의 칼끝이 국민의 생계를 위협하는 지금의 이 말도 안 되는 위기 속에서 싸움만 반복하며 답이 없는 한심한 정치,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. 국회를 국민에게, 국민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가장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저 김숙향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, 저 김숙향과 함께 힘! 감사합니다.